네, 좋은 말씀 해주신 김문호 달성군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현재 신동그룹은 세계 12개국에서 제품을 만들고.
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께
出たき日を皆様と共に迎えられるのは。
내주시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쟁력을 높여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本社長をはじめとする韓国新東工業の皆様や。
본사 이전을 우리 대구 시민과 함께 충심으로 환영하고 저 위에 어른하고 잘 통하시는 모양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우리 한국신동공업은 지난
예, 반갑습니다. 달성 군수 김문호입니다.
또한 보시는 바와 같이 모든 물류는 대차를 통해 이동합니다. 철판을 종이 자르듯이 작게 자르듯이 자르는 자르기가 되겠고요. 레이저 절단기에서 도면이 필요로 하는 모양대로 자동 보시는 대로 이 대차에는 이 대차 한 대에서 수행해야 될 작업들.